코성형 당일날인데 너무 떨리네요. 안녕하세요. 의정부에서 온 20살 이정민입니다. 저 오늘 코를 하러 왔어요. 일단 매부리, 그리고 콧대가 너무 낮아서 콧대랑 코끝이 콤플렉스예요. 조명이 막 위에서 비칠 때 매부리 때문에 굴곡 때문에 그림자가 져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멍들었냐 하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매부리 깎고, 그리고 콧대가 너무 없어서 콧대에 실리콘 넣고 코끝 빼고 하는 수술을 할 것 같아요. 코 쉐딩 안 하고 돌아다녀 보기. 코성형을 많이 알아보고 있었는데 알아보다 보니까 인스타에 막 SNS 이런 데 많이 떠가지고 두드림만 상담받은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많이 받아봤는데 두드림에서 이제 CT도 찍고 상담할 때 되게 구체적으로 잘 해주셔서 여기로 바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제 너무 긴장해서 잠을 정말 한숨도 못 잤는데 너무 졸리고 긴장되고 기대가 됩니다. 수술 잘 받고 오겠습니다. 안녕. 안녕.
눈이 0. 아니 뭐 눈이 왜 이렇게 작아졌지? 얼굴은 너무 가관이지만 3일차가 더 기대되네요. 얼마나 더 앞으로 튀어나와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
네. 오늘은 부목을 떼러 다시 병원에 왔습니다. 부목을 떼면 라인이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합니다. 부목을 떼고 왔습니다. 일단 라인은 마음에 들고요. 붓기 때문에 아직 여기가 안 빠져서 아바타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원하는 라인대로 잘 나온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. 멍도 이제 노란색으로 빠져서 거의 온찜질 잘 해주면 빨리 없어질 것 같고, 볼도 거의 다 붓기가 빠졌습니다. 일단 부목 떼고 1일차 후기 끝.